안녕하세요, 디렉터파입니다. 레티놀 TOT를 위해서 레티놀 기능을 먼저 봐야겠죠. 안티에이징, 여드름 효과. 이걸 한마디로 각질 turnover가 해줍니다. 광노화가 피부 손상을 가장 많이 가져오는 계절 여름입니다. 피부 표피층에 손상을 줘서 콜라겐을 손상시키고 피지 분비를 폭발시키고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는 거죠. 모공을 커지게 하고 색소 침착을 확 일어나게 하고 요런 거를 회복시켜주는 성분이 비타민 A라는 거죠. 두 번째는 여드름 케어인데요. 여드름 억제시키는 원리는 각질 turnover를 통해서 여드름의 면포융해 효과를 통해서 피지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여드름을 줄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혐기성 여드름균을 소멸시켜서 여드름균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성분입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A 유도체의 성분명을 가지고 종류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화장품으로 사용되는 성분명들인데요. 레티놀에서 레티날로 변환이 돼야 되고 레티날에서 다시 retinoic acid로 변환이 되는 거죠. retinoic acid가 결국 우리 피부에서 도달점이 됩니다. 이 비타민 A의 특성상 빛과 열에 손상이 되잖아요. 레티놀 유도체에서는 retinyl palmitate가 주름 기능성 성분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요. retinoic acid의 변형 성분이 hydroxypinacolone retinoate. 레티날과 변형된 두 가지 유도체가 최근에 등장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고시 성분이 아니라서 기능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반적인 성분 분산 및 구성인데요. 레티놀은 분산제인 polysorbate, 또 강력한 항산화제가 필요합니다. 요즘에는 토코페롤로 BHT를 대체하고 있기는 하지만 오랫동안 사용된 BHT, 분산시키는 데 필요한 PEG 계열의 성분들은 이번 영상에서는 비추천 성분으로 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품 비교로 들어가겠습니다. Go go! 레티놀 기능과 자극에 따른 함량 구분. 첫 번째 제품 시드물 레티놀 1.1입니다. 좀 주르륵 흘러내리는 제형이에요. 수상 베이스라서 그냥 일반 에센스 제형이거든요. 레티놀, retinyl palmitate, 레티놀 유도체, 그리고 아데노신, 천연바하, 장벽. 오일을 사용하지 않은 수분 베이스로 빨리 흡수되고 가벼운 제형인데 천연바하 사용해서 레티놀 boosting으로는 나쁘지 않지만 자극도가 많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하는 성분 조합은 아니죠. 각질을 제거하니까 장벽 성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polyglutamic acid, 베타글루칸, sodium hyaluronate 사용한 점은 잘했다. 50대 건성님이 사용을 했고요. 유수분도는 어느 정도 맞춰진 걸로 볼 수가 있고 밤에 바르고 아침에는 약간 건조함이 있었다. 3, 4일 이후에는 가볍고 따가움이 있었지만 이틀 쉬고 다시 바르니까 괜찮았다. 1% 함량 치고는 일반 에센스 바른 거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모공 피부결 케어가 괜찮긴 하지만 큰 효과는 없었다는 점, 민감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다음은 이솔 제품입니다. 이솔에 이렇게 고농도 레티놀이 있을 줄 몰랐어요. 제형은 오일입니다. 그냥 오일. 노란빛을 띠는 오일. 되게 무거운 느낌의 피부를 코팅하는 느낌이 있다. 레티놀 함량이 안 적혀 있어서 본사에 문의를 했고요. 1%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레티놀 1%의 수분 증발 차단제 항산화제입니다. 아르간 커넬 오일, 동백나무 씨 오일. 이 오일들은 훌륭한 보습제의 장벽 케어가 되는 성분들로 polysorbate 20으로 분산시키고 안정화제의 항산화 성분으로는 이데베논 사용을 했죠. 30대 건성님이 사용을 해봤는데요. 오일 제형이라 흡수가 좀 잘 안 됐고, 그리고 펌프 입구를 타고 흐르고 용기 퀄리티 자체도 좀 아쉬웠다. 기기 테스트 결과를 보면 색소 침착은 좋게 나왔어요. 민감도 상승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많았다라는 점. 고강도 1% 레티놀, 가격 높아 주의 필요. 색소 침착 개선은 good, 민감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댓글 요청 많았던 제품이죠. 라이프플로 레티놀 A 1% 크림. 레티놀에 비타민 C, D, E의 수분 차단제 파하 글루코노락톤을 썼습니다. 굉장히 효과는 강한 그런 제품이고 몸에 모공각화증 같은 거 있을 때 부위에 바르기에는 괜찮은 제품이긴 한데 제가 식약처에 문의를 해봤습니다. 콜레칼시페롤이라는 성분인데요. 사용이 금지된 성분이 맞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사용이 괜찮은 성분이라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이고 국내 배합금지 성분이라서 저는 보류를 하겠습니다. 레티놀 하면 아모레퍼시픽이죠. 설화수 자음생 크림 베스트셀러이기도 하고 비교하려고 가져와 봤어요. 정체성을 보면은 수분 증발 차단제에 비타민 B, E, F 조합, salicylic acid, 레티놀. 제가 사용해본 결과 굉장히 오일리하고 촉촉해요. 그래서 레티놀 포커스된 제품이라기보다는 그냥 탄력 크림, 인삼 결정체 성분이 탄력과 주름을 케어한다라는 것 같은데 레티놀 성분을 따라올 수 없다는 점, 바를 때 따갑지 않은 것으로 봐서 레티놀 함량이 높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수의 PEG, 또 알레르기 성분이 있어서 아쉬워요 템입니다. 이니스프리의 트루케어 시카 인텐시브 밤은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 정체성이 수분 증발 차단제의 알부틴 아데노신 레티놀 시카입니다. 이름을 시카라고 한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레티놀과 알부틴 성분이 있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는 트러블이 일어나거나 진정 효과를 못 느꼈을 거예요. 진정 포커스된 제품이 아닌데 진정이라고 생각하고 민감 피부들이 썼을 테니까요. 어떤 목적성에서 쓰냐면 여드름이 좀 진정된 다음에 나는 흔적을 좀 케어하면서 탄력이라든지 미백 이런 것도 좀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한테 맞는 제품입니다. 저농도의 레티놀에 자극 적다, 꾸덕한 밤크림 제형으로 여드름 흔적 관리에는 괜찮은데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는 제품입니다.
레티놀 유도체, 레티놀에 지방산이 붙은 형태. 레티놀 유도체 종류는 retinyl palmitate, retinyl acetate, retinyl propionate, retinyl linoleate. 보통 레티놀 유도체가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순수 비타민C, 비타민C 유도체 같이 섞여서 사용된다는 점. 이렇게 배합된 성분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사이닉입니다. 안개 분사가 잘 되는 미스트 타입이고요. 발효, retinyl palmitate, 비타민 B, E, F 조합, 미백주름 기능성. 발효가 들어가면 저분자가 되니까 입자가 피부 속 건조 해결, 미백주름 기능성은 retinyl palmitate와 niacinamide, 아데노신, sodium ascorbyl phosphate. 트러블 진정될 때쯤 사용해주면 진정 성분도 있으니까 개선도 좀 되고 여드름의 색소 침착 좀 줄여주는 정도. 안개 분사형의 미백주름 기능성 미스트, 비타민 A, B, C, F 성분 조합이 괜찮고요. 톤 개선, 여드름 흔적 개선에 효과적이다. 레티놀 유도체 두 번째, 레티놀에 폴리에틸렌 글라이콜이 결합된 형태. 자극도를 낮추긴 했고 안정성을 높이긴 했지만 과하게 사용되면 자극도 있습니다. 식약처에서도 이제 0.2% 사용할 거면 가려움증에 대한 주의 문구를 표시해라라고 적어놨습니다. Polyethoxylated retinamide를 사용한 제품은 바로 얘입니다. 닥터 벨머 레드 프로 레티놀. 일반적인 세럼 같은 형태예요. 바르면 되게 실키해서 로션과 에센스의 중간 제형 같은 발림성이 되게 좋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마. Polyethoxylated retinamide 500ppm 0.05%를 사용했고 레티놀 3.36ppm 두 개 다 함량이 굉장히 낮아서 그런지 효과면에서는 좀 아쉬웠던 제품이었습니다. 수분 증발 차단제가 고함량이라서 유분기가 많고 부드럽게 싹 펴발라지는 정도 말고는 탄력이 좋아졌다, 모공이 개선됐다, 색소 침착이 개선됐다 이런 느낌은 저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제형 안정성을 위해서 자외선 차단 성분이 ethylhexyl methoxycinnamate와 titanium dioxide를 썼고 BHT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Polyethoxylated retinamide 이 성분을 쓴 다른 제품은 거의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LG생활건강이 기술력으로 만들었다 광고를 많이 했더라고요. 후기를 찾아보니까 공식 사이트에 바이럴된 리뷰가 좀 많이 있고 객관적인 리뷰 판단이 좀 어렵더라고요. 레티날 기능과 자극에 따른 함량 구분. 안정화는 더 많이 된 성분이고 자극도는 줄인 성분. 닥터 디퍼런트 비타리프트 A고요. 두 가지가 있어요. 0.05%를 사용한 비타리프트 A와 0.1%를 사용한 비타리프트 A 포르테. 함량 차이 말고는 성분 구성은 완전 동일. 정체성은 레티날, 아데노신, 수분 증발 차단제, 장벽 성분으로 볼 수 있고요. 주름, 색소 침착이 확 이런 느낌은 잘 못 받았지만 피부톤, 매끈한 피부결 좋아진 걸로 봐서는 장기적으로 쓰면 나쁘지 않다. 레티날 0.05%의 크림 자극 중, 레티날 0.1%의 크림은 자극상, 건성은 나이트 크림처럼 사용, 지성은 여드름 부위만 사용 추천합니다.
Retinoic acid의 유도체, hydroxypinacolone retinoate. Retinoic acid 유도체는 국내 제품에서는 제가 못 찾았고요. 해외 제품에서 찾았습니다. 메드이피 갈색병의 스포이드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짠! 짜면 이렇게 로션 to 에센스 제형 주르르. 되게 촉촉한 유분 에센스인가 보다 느낌이 드는 타입입니다. 함량이 기재되어 있지 않아서 본사에 함량 문의를 했습니다. Hydroxypinacolone retinoate가 2%, 수분 증발 차단제 장벽. Hydroxypinacolone retinoate를 1에서 2% 전후를 추천을 하거든요. 2%면 꽤 고함량이 괜찮게 잘 썼고요. 장벽 성분도 베타글루칸, 콩팔미테이트, 아세틸글루코사민, 알로에 베라 잎즙 글리세린으로 진정, 보습. 오일 성분이 좀 적잖아요. 그래서 발림성 좋고 흡수력이 되게 빨라요. 각질 제거 효과는 있어요. 그래서 다른 각질 제거 제품 쓰지 마세요. 그럼 자극이 있을 수 있고요. 여드름 진정, 여드름 흔적 케어하는데 효과적이었다. 중강도의 retinoic acid 유도체, 자극은 낮은 편. 피부결과 여드름 완화에 도움을 주고요. 지성 수부지 추천템입니다. 민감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레티놀이 레티날에서 retinoic acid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트레티노인이 합성 비타민 A의 유도체예요. 그래서 피부에 발랐을 때 자극이 매우 상, 효과도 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의약품에만 있습니다. 화장품에는 못 써요. 제일 대표적인 제품이 스티바 A 크림. 제가 처방받아 산 거는 0.025%를 샀는데 여드름 치료제로 많이 쓰이는 제품이잖아요. 0.025%가 제일 무난하게 처방하는 함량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극이 조금 적으니까. 약학정보원에 따르면 스티바 A 크림, retinoic acid 효과는 심상성 여드름 및 광노화, 안티에이징과 여드름 치료 두 가지이다 라는 얘기죠. 비타민 A 탑오브탑 들어가기 전에 비타민 A 효과 제대로 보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런 피부엔 추천합니다. 여드름 피부에 여드름 흔적, 색소 침착 부위 사용, 모공이 넓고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많은 피부, 피부가 푸석하며 요철 많은 피부, 노화된 피부죠. 비추천, 민감 피부죠. 열감, 열온도 상승으로 인한 붉은기, 지루성 피부염 앓고 있는 분들, 염증성 피부, 습진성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이런 피부들은 민감도가 없어진 후에 저강도 제품을 사용하세요. 임산부 및 수유 중인 분들, 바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모든 비타민 A 제품은 아침에 바르지 않는다. 민감하지 않은 피부라도 고함량, 저함량 제품을 교차 사용하기를 추천합니다. 이게 제일 효과 좋더라고요. 각질 turnover로 건조해지거나 수분이 확 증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맞는 보습제 같이 사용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밤에 바른 비타민 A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태양광선에 대한 감수성이 증가하므로 아침에 선크림 정량 바르기 필수! 실내 창가에 오래 있을 때 선크림은 반드시 발라주세요. PAR 성분 말씀드릴게요. 한마디로 자극을 주는 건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레티놀 중강도 이상 제품과 순수 비타민C 고함량 궁합, 일반 피부라도 상호자극 때문에 전 추천하지 않을게요.
에탄올 고함량, 더욱 건조해질 수 있죠. 아하바 제품 혼용 금지. 모든 종류의 각질 제거제, 과도한 클렌징 금지. 클렌징 횟수를 평소보다 줄이고 이중 세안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워터프루프 제품 되도록 피하기, 클렌징 때문에요. 헤어 펌제나 샴푸는 거기에 들어있는 성분 때문에 바른 부위에는 닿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모 후 사용 금지. 이번엔 궁합 좋은 성분 추천할게요. 핵심이 진정과 보습 성분들. 진정이 제일 좋았던 거는 병풀 추출물 고함량 제품이었어요. 그다음 마데카소사이드류, 또 비사보롤도 좋습니다. 선크림 중에서는 무기자차 추천할게요. 좀 더 잘 지워진다는 점 추천하겠습니다. 자, 레티놀 함량별 다 뽑아보겠습니다. 먼저 레티놀 고강도 탑 아이오페입니다. 용기 안정도가 좋다는 거, 가격이 비싸더라도 함량이 0.3 별로 없거든요. 근데 잘 안정화시켰고 효과가 괜찮다라는 점입니다. 0.1, 0.2, 0.3 중에 레티놀 함량만 다르지 성분 구성은 다 동일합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0.3인데요. 정체성을 볼까요? 레티놀 수분증발 차단제, 항산화제, 미백 장벽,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피부 친화성 좋은 오일 사용했고, 산화방지 성분으로는 토코페롤, tocopheryl acetate, 비타민 E, 또 ascorbic acid, ascorbyl ether, 비타민 C와 비타민 C 유도체, BHT, 피부 탄력 성분으로 펩타이드를 사용했고 비타민 A를 활성화시키는 베타카로틴을 사용했습니다. 피부 장벽 수분 성분도 판테놀, 히아루론산 등등 잘 사용을 했죠. 노란빛이 도는 쫀쫀한 연고 제형, 발림성은 정말 크림 바르듯이 쑥쑥 잘 발렸고, 제가 약 2달 정도 밤에만 사용을 해봤고요. 일주에 2회 정도 아이오페를 쓰고 아이오페 안 바른 날은 디 오디너리를 바르는 식으로 해서 일주 동안에 메이크업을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자극이 있는 동안에는 아침에 레티놀을 클렌징 폼으로 지우고 나서 집에서도 선크림을 발라주었습니다. 레티놀의 가장 큰 장점이 모공이더라고요. 모공 수치가 작아진 게 기기로도 보이고 유수분 같이 올라가면서 탄력도도 좀 좋아진 걸로 보이고요. 2주 후에는 자극이 가라앉아서 피부결이 좀 매끈해지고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에 엄청 착착 붙어요. 레티놀 제품은 장기적으로 사용해야 내가 체감할 수 있는 효과가 느껴지고요. 저강도와 고강도 교차 사용했을 때가 가장 효과가 좋았습니다. 모공 일시적 축소 효과 good, 흡수력 좋고 쫀쫀 부드러움, 피부결 매끈해짐. 비민감 피부라면 0.3% 추천. 단 장기간 사용과 선크림 클렌징 주의는 필요하다. 민감 피부는 레티놀 자체 비추천. 다음은 레티놀 중강도 제품입니다. 폴라초이스. 레티놀 0.112%의 수분 증발 차단제, 항산화, 미백 성분입니다. 항산화 성분으로 토코트라이에놀과 지용성 비타민 C를 사용해서 안정화를 시켰는데 0.1%임에도 자극이 많지 않았어요. 수분 증발 차단제인 오일 성분들이 아주 고함량이잖아요. 근데 1번이 사이클로펜타실록세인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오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끈적임이 적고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발림성은 일반 에센스 바르는 사용감으로 싹 바로 들어가고 수부지 지성용 사용감이거든요.
이렇게 느낄 수 있고요. 모공이 좀 줄어들고 피부 결이 좀 매끈해지고 유수분 밸런스가 맞춰지는 효과, 이게 진짜 제일 좋았어요. 중강도의 0.112% 레티놀, 자극 중, 사용감 가볍고 흡수력 good, 피부결 개선 괜춘, 주름 미백은 효과가 크지는 않음, 민감 피부 비추천입니다. 레티놀 중강도의 지성 추천템입니다. 0.1보다 좀 낮으면서 다른 성분들과의 조합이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짠! 테라로지 레티놀 0.05%의 저강도인데 여기에 retinyl palmitate 0.5, 흰색의 크림 제형, 연고 같은 느낌, 오일과 수분 베이스를 잘 섞어서 수분 크림처럼 발라도 되겠다. 안티에이징에 유효한 성분들 다양하게 구성했는데 ferulic acid에 hydrolyzed 콜라겐, hydrolyzed 엘라스틴, 장벽 성분으로 판테놀, 알란토인, 콜레스테롤, 세라마이드 MP, 다수의 펩타이드. 지성님이 사용했을 때 피부가 두꺼운 지성인데도 사용 후 5일 지나니까 따가움이 느껴졌고 2주차에는 진정에 좋은 병풀 추출물 고함량 토너를 쓰고 양을 줄였더니만 자극이 없어졌다. 사용 전에는 T존이 굉장히 유분이 높았다가 피지 조절이 되면서 T존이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유수분 밸런스가 좀 맞춰진 거죠. 피부 결이 아주 좋아져서 이 부분이 만족도가 제일 높았다고 하셨고, 모공이 좀 줄어들었고 색소 침착도 약간 줄었다. 주름은 큰 차이가 없었고요. 아주 부드럽게 발리면서 충분히 보습감이 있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유분기 부담스럽지 않았다. 제가 썼을 때도 모공이 작아지는 효과가 제일 좋았고요. 피부에 수분을 오래 남겨놓더라고요. 수분도가 많이 안 떨어졌었어요. 레티놀, 레티놀 유도체 조합 good, 모공 일시적 축소 효과가 good, 피부결 매끈해짐, 지성 수부지 복합성 추천템입니다. 레티놀 입문자 top입니다. 라네즈입니다. 아이오페이 저강도 버전입니다. 입문자가 누구나 써도 그냥 만족할 만한 사용감과 효과 정도이다. 이 정체성은 레티놀 0.045%의 비타민C, 수분증발 차단제, 장벽. 아이오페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레티놀이 0.045니까 기능하, 자극하로 구분이 되어지는데요. 효과가 아주 적다라는 개념은 아니니까 단계를 구분 지어가면서 함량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실키한 흰색 크림 제형이에요. 오일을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methyl trimethicone, shea butter, 아이오페랑 똑같이 사용을 했죠. 산화방지 성분 비타민 E 사용했고 순수 비타민C ascorbic acid와 비타민C 유도체인 ethyl ascorbyl ether, 또 글루타치온과 BHT 사용한 건 동일합니다. 30대 건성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레티놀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이었고 원래 극건성이었는데 피지가 좀 늘어서 유분이 높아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수분 밸런스도 좋았다는 얘기고 전체적으로 톤이 밝아진 걸 느낄 수 있었다. 눈으로 보기에 피부결이 되게 매끄러워진 거를 본인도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하셨습니다.
모공이 원래 크지 않은 분인데 약간 줄어든 정도. 색소 침착이 많이 줄었고 주름 개선 정도는 별로 없었다. 자극도는 바를 땐 없었다. 근데 사용 횟수가 많아질수록 화한 느낌이 살짝 생겼다. 사용감 만족도가 되게 좋아요. 퍼짐성과 흡수력이 적당하다. 적당한 정경도가 있어서 원하지 않는 부위로 퍼지지 않는다. 아이오페이 저강도 버전으로 0.045%의 레티놀. 레티놀 입문자 적합, 피부결 매끈해짐, 수분 탄력 개선에 괜춘. 민감 피부 비추천입니다. 레티날 탑입니다. 여드름 흔적 완화 건성수부지 추천템이죠. 사이닉입니다. 레티놀의 불안정성을 보완한 게 레티날이잖아요. 거기에 비타민 A의 대체 성분으로 떠오르는 바쿠치올을 조합했다는 점. 레티날 500ppm 0.05%, 바쿠치올이 500ppm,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수분 증발 차단제와 장벽입니다. 거기다가 레티놀을 0.01ppm 조합을 같이 했기 때문에 기능 중, 자극 중, 항산화 재료는 토코페롤, 토코페릴 아세테이트, 비타민 E를 사용했죠. 20대 여드름이 있는 수부지님이 사용을 해보셨는데요. 노란색 연고제형, 그냥 일반 수분크림처럼 사용하기에 좋았다. 건조함을 느끼는 수부지님인데 처음에 살짝 화끈거림이 있었고 그 이후에는 하나도 못 느꼈다. 모공은 약간 줄어들었고 색소 침착이 많이 좋아진 걸 볼 수가 있죠. 여드름을 짜고 난 후에 남은 색소 침착이기 때문에 효과가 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마무리할 때 유분감이 느껴지는 제품이라 촉촉한 앰플하고 같이 레티놀 크림을 썼더니 유분이 증가했어요. 이 유분이 증가하면서 자극은 높아지고 여드름이 많이 올라서 사용을 중지했다고 합니다. 다른 기초 제품의 조합에 따라 여드름이 올라올 수도 있어서 요거 잘 해야 된다. 유분이 많아질 경우 부위 사용하거나 유분 조절 제품과 함께 사용. 중강도 레티날 0.05%, 자극은 중하. 건성 여드름, 수분크림처럼 사용 괜춘. 여드름 흔적 완화용 추천. 수부지 복합성, 고민 부위 소량 사용 추천. 레티노익애씨드 유도체 탑입니다. 디 오디너리. 함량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0.2, 0.5, 1, 2, 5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함량은 2%와 5%입니다. 여기서 함량별로 1, 2, 5%는 기능 중 자극 중, 0.2, 0.5는 기능하 자극하. 하이드록시 피나콜론 retinoate, retinoic acid의 유도체의 이름이죠. 수분 증발 차단제, 미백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미백 기능성 성분이자 진정 성분인 비사보롤을 사용했습니다. 스쿠알렌, 호호바씨 오일, 피부 장벽도 케어하고 보습도 주는 성분, 스포이드로 1회 사용하는 양만큼 바르면 적당했어요. 병풀 퍼스트 에센스 바르고 디오디너리 바른 다음에 쿨링감 있는 젤 크림을 바르니까 조합이 good. 저는 1, 2, 5%를 싹 다 사서 발라봤는데 자극이 1도 없었고, 그런데 민감하거나 피부가 얇으신 분은 자극이 있을 수는 있어요. 단독 사용하면 피부결이 매끄러워진다 느낌, 또 모공이 좀 줄어든다 느낌, 유수분 밸런스 맞춰진다 느낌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이오페와 디 오디너리를 교차 사용을 했잖아요. 수분도가 엄청 올라갔어요. 모공도 손상돼서 많이 커졌다가 원래대로 좀 회복이 된 상태다. 색소 침착도 좀 줄어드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레티노익애씨드 유도체 함량과 효과에 비해 자극 낮음. 비민감 피부라면 2%, 5% 추천. 건성 피부 추천. 지성수부지는 피지 증가 주의. 민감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익애씨드 동일한 기능을 가진다. 다만 함량별 안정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른 효과가 좀 차이가 있을 뿐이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빠밤.